아, 죽겠다 진짜. 이것 때문에 술을 더 먹는다 진짜. 아. 안녕하세요. 내손한 방문 판매원 특판왕 한대표입니다. 요즘 영업 제한이 풀리면서 술자리가 정말 많아졌는데요. 몰려오는 숙취, 여전히 반갑지 않은 불청객이죠. 특판왕의 숙취 해소 비법을 여러분들께만 공개합니다. 우리 농가에서 재배한 전통 원료들을 원물 그대로 건조 분쇄하여 꿀로 정성껏 빚은 프리미엄 숙취 해소한 술타민. 숙취 해소에 좋다고 널리 알려진 헛개, 칡, 밀크시슬은 물론 진도산 울금까지 추가한 숙취 해소 끝판왕입니다. 숙취의 원인인 아세트알데히드를 빠르게 없애주어 술 마신 다음날 아침이 확실히 달라집니다. 이경제 원장님이 정성껏 만든 그 숙취 해소제를 이제는 여러분도 간편하게 드셔보세요. 동서양의 숙취 해소 성분을 가득 담아 술자리의 즐거움만 남고 숙취는 없는 이경제 술타민. 본문과 댓글에 특판왕 한대표 전용 링크를 누르고 지금 최저 특판가를 확인하세요. 특판왕 한대표 열심히 하겠습니다. 달려갑니다.